안녕하세요. 차칸마녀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이미 차칸마녀 화이트 위치로 코리안 화장품 제품 홍보와 맛집 소개 등 활동을 하고 있고요. 페이스북을 통해서는 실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미 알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. 유튜브는 찾아보니 계정을 개설한 지가 벌써 2년이 되었더라고요. 그런데 구독자 수는 딸랑 8명. 짧은 동영상을 만들어서 제품 홍보에 사용하는 날 올렸었는데요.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더욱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차칸마녀는 제가 즐겨 쓰고 좋아하는 제품 홍보와 맛집 소개, 먹방, 그리고 키우고 있는 고양이 이하로군의 일기 등 다채로운 컨텐츠로 찾아뵐 예정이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차칸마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